여보세요?
어.
형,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어?
아, 내가 올리지 말라고 했는데. 어저께 스모크 올리지 말라고 했는데
어. 어.
겁나 올렸어.
형, 난 뭐까지 본 줄 알아? 나만 잘려서 올린 것도 있었어.
어? 진짜?
나만 잘라서 올렸더라고.
그 아이디 기억 적어놨어?
<laughs> 아니, 안 적어놨어. 너무 무서워, 형. <laughs>
아, 그게 어떻게 해? 아, 내가 진짜 일을 너무 크게 벌린 것 같아.
맞아. 형이 우리가 기대치가 너무 높은데.
아, 진짜 어떡해. 나는 그냥 단지 그냥 한 이벤트로서 그냥 조그만하게 그냥 뭔가 이렇게 선물식으로 해주려고 하는데 왜 이러는 거야?
어. 어. 맞아. 어. 맞아. 어. 왜 이런 거냐고?
어.
글쎄?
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?
도대체 왜 이런지 나도 잘 모르겠어.
그냥 우리가 그냥 뭐 스모크 못할 줄 알았나 보지?
어.
어?
어. 나도 못할 줄 알았어. 형, 일단.
아, 진짜.
어.
야, 근데 너무 어지러운 것 같은데.
어. 나도 지금 되게 어지럽거든. 우리 가운데로 좀 모여볼까? 너무 어지러워. 형! 형! 형, 괜찮아.
이씨. 야, 이거 다 죽여줘. 올린 애들. 빨리.
<laughs> 저기면 안 되고.
나 어떡해. 아, 망했어.
자, 형. 그래도 우리 할 수 있어. 오늘은 올라가도 괜찮은 걸 만들자.
괜찮을까?
괜찮아. 할 수 있어. 우리 해낼 수 있어. 뭐 때문에?
살아있으면.
살아있음을 증명하기 위해.